칠십 세, 그런데도 사십 대의 근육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팔십 세, 자전거로 산을 오르며 청년들도 따라오지 못하는 할머니가 있습니다. 도대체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실제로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바로 허벅지 근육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의자 하나만으로도 할 수 있는 놀라운 운동 방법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허벅지 근육이 생명줄인 이유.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이 바로 허벅지입니다. 전체 근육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허벅지 근육이 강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허벅지 근육이 포도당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스펀지 역할을 하거든요. 둘째, 심장이 편해집니다. 허벅지가 제이의 심장이 되어 혈액순환을 도와주죠. 셋째, 뼈가 단단해집니다. 근육이 뼈를 잡아당겨 골밀도를 높여요. 실제로 서울대 의대 연구진이 육십오 세 이상 이천 명을 조사한 결과 허벅지 근육이 강한 분들은 당뇨 위험이 칠십 퍼센트 낮고 심장병 위험은 무려 팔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실제 사례들을 들려드릴게요. 칠십칠 세 김영순 할머니는 육십 대에 자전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근력 수치는 사십 대 여성과 동일합니다. 팔십이 세 이철수 할아버지는 인라인 스케이트로 손자와 경쟁하며 놀아요. 이십 킬로미터 마라톤까지 완주하죠. 가장 놀라운 건 한재은 할아버지 사례입니다. 당뇨약을 하루 세 알씩 먹던 분이 허벅지 운동 이 년 후 한 알로 줄였어요. 혈당 수치도 이백에서 백이십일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주변에 무릎 아프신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허벅지가 젊음을 만드는 원리를 아시나요? 음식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바뀝니다. 이때 허벅지 근육이 클수록 더 많은 포도당을 흡수해서 혈당을 안정시켜요. 근육이 늘어나면 지방이 줄어들고 혈관 속 염증도 사라집니다. 바로 이것이 심장과 뇌를 지켜주는 비밀이에요. 또한 강한 허벅지는 무릎 관절을 위아래로 잡아당겨 관절염도 막아줍니다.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어렵지 않아요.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먼저 집에 있는 의자를 준비해주세요. 의자 끝에 살짝 앉으시고 두 팔을 가슴 앞에서 X자로 교차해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일어났다가 다시 앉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허벅지 근육이 강해져요. 하루에 열다섯 번씩 세 번만 하면 되니까 총 십 분도 안 걸립니다. 좀 더 할 수 있는 분들은 발 넓혀 스쿼트도 해보세요. 의자 등받이를 양손으로 잡고 서서 발을 어깨보다 넓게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을 바깥쪽으로 구부리면서 앉았다가 일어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허벅지 안쪽 근육까지 함께 강화돼요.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건 자전거 타기입니다. 매일 삼십 분만 타셔도 허벅지 앞쪽 근육과 뒤쪽 근육이 모두 발달합니다. 집에 실내 자전거가 있으시면 더욱 좋고요. 다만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신 후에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 체력에 맞게 천천히 늘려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돈을 은행에 저축하듯 근육도 저축이 가능합니다. 오늘 쌓은 허벅지 근육이 내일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두 다리가 의사라는 말이 있죠. 허벅지만 튼튼해도 칠십 대가 사십 대처럼 살 수 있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팔십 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육 개월만 꾸준히 하면 계단 오르기가 무섭지 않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 소리도 안 나고 손자들과 뛰어놀 수 있는 여러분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습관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노년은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